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10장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예레미야 10장 23절에서 25절 말씀을 본문으로 심경이 복잡할 때에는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비판의 여지가 생기는 해석이지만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했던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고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는 식으로 살면 인생은 어렵지 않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둘 중 하나를 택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아니, 선택의 여지 없이 하나만 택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남은 하나를 가지면 되니 얼마나 쉽습니까? 그런데 과연 인생이 이렇게 단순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단순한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몇 번이나 있을까요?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인생은 대부분 복잡합니다. 여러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뿐 아니라 모두가 답 같기도 하고 모두가 틀린 것 같기도 한 아주 어려운 선택일 경우가 많습니다. 쉬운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은 자주 복잡하고 생각은 어지러워집니다. 이렇게 복잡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레미야는 자신의 고백과 경험을 들려줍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남왕국 유다의 마지막 40여 년 동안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40여 년이라는 말에서 감을 잡으셨겠지만 예레미야는 조국의 멸망을 예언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조국의 흥왕이 아닌 멸망의 메시지를 맡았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괴로움입니다. 예레미야가 이 역할에 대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8장 18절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예레미야 9장 1절입니다. 어찌하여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이 역할은 참으로 괴롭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한순간도 마음이 편치 않았고 복잡했습니다. 조국 유다가 망한다는 메시지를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 두 달도 아니고 1년 2년도 아니고 망하는 그날까지 40년을 매일 매시간 전했습니다. 더욱이 좋은 이야기도 아니고 망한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해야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고 복잡했겠습니까? 분명 그만두고 싶었을 것입니다. 도망가거나 자신이 먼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예레미야의 메시지에 유다는 분노했고 그를 살해할 계획을 진행했다는 사실이 더욱 그런 마음을 갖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 11장 19절입니다. 나는 끌려서 도살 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이처럼 첩첩의 복잡함은 예레미야의 숙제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숙제를 해결했습니다. 그 해결 방법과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레미야는 자신의 한계를 철저하게 인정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철저히 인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신앙 고백에는 지난 세월에 대한 회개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는 신앙 고백을 하면서도 자기 운명의 일정 부분은 자신이 커버할 수 있고 커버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심하게 추측해보면 운명의 주인은 예레미야 자신이고 하나님은 필요할 때 구원병으로 등장하시면 되는 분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필요할 때만 나타나시면 되는 일명 자판기의 하나님으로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 굴곡을 겪으면서 태도가 달라진 것입니다. 자신 운명의 주인은 자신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인정한 것입니다. 주님, 사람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자기 생명을 조종하지 못한다는 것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삶의 정상화는 운명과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삶이 고통스럽고 심경이 복잡해지는 이유는 인간에게 있지만, 그래서 삶이 비정상적으로 작동하지만 바로 이것을 잡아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 삶은 정상적이 됩니다. 회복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반드시 평안이 찾아오고 기쁨이 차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운명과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한 예레미야는 만난 고난을 기꺼이 수용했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결단이었습니다. 자신으로 인한 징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된 고난도 기꺼이 수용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운명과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레미야의 태도를 이해함에 유념할 것이 있습니다. 체념에 대해서입니다. 예레미야가 보인 태도는 하나님을 인정한 것이지 만난 운명과 고난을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며 받아들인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체념은 불편한 인정이라는 뉘앙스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억지로 하는 신앙 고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신앙 고백은 깊은 깨달음에 의해 나온 고백이기에 체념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진노대로 하지 마시고 너그럽게 다스려 주옵소서라는 단언만 보더라도 하나님을 철저히 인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나는 고난은 그 어떤 이유이든 그 정도가 어떠하든 신앙으로 기꺼이 수용할 때 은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봐주시기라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의 진노대로 하지 마시고 너그럽게 다스려 주옵소서. 결국 예레미야의 인정과 수용은 하나님의 정의에 기초하고 있었습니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예레미야가 발견한 하나님의 정의는 단순히 선과 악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벌이는 악을 구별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정의는 도덕적 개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악의 뿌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무서운 것이 없고 거칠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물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악한 사람이 된다거나 악한 사람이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면서도 악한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도 바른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밝히고 있는 것은 악의 뿌리에 대해서입니다. 악의 뿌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칠고 폭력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알기 때문에 삶을 겸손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정의를 알면 심경을 복잡하게 만드는 그 어떤 일들에도 조금이라도 더 차분해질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바르고 어그러진 건지 다 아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더욱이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옳고 바름을 추구하다 억울하게 만나는 고난조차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에 기대어 사는 것이 신앙이고 이 신앙이 곧 인생의 해답입니다. 심경이 복잡하다는 것은 더 깊은 은혜와 신앙이 필요하다는 증거입니다. 이때 인생의 주관자시요 세상사의 주권자이신 정의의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것이 답입니다. 이 은혜와 신앙 가운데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세상살이가 쉽지 않고 자주 심경이 복잡해집니다. 어떤 경우는 주님을 믿지 않았다면 결정이 쉬웠을 텐데 하는 믿음 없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참으로 무지하고 민망한 저의 믿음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이제 주님께 한 발 더 다가갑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